오늘 본문의 말씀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르무엘에게 하는 그 교훈입니다. 그러니까 31장 그 위를 보면 다른 색깔로 이렇게 주제가 나오죠. 르무엘 왕을 훈계한 잠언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르무엘 왕이라는 왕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존재하지 않는 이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성서학자들이 이 르무엘 왕을 솔로몬 왕으로 추측을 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잠언이 솔로몬 잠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솔로몬의 어머니였던 밧세바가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에 당부한 말씀이라고 많은 성서학자들이 추측을 합니다. 예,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떤 기본적으로 밧세바가 아들 솔로몬에게 당부하는 말인데, 이것은 왕이 되기 전 뭐 이렇게 뭐 어렸을 때 그때 말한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왕이 됐었을 때 한 이야기예요. 이게 우리가 보면 뭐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 최고라고 만약에 생각한다면 뭐 대통령이나 뭐 왕, 그 당시에 왕은 신 아니겠습니까? 왕이 됐다면 아이고 이제 됐다, 이제 꿈 이루었다, 이제 모든 것을 이루었으니 이제 네 마음껏 해봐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밧세바 어떤 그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왕이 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왕이 바른 왕의 책무를 감당할 수 있는 게 최고였습니다. 그러니까 돈과 명예와 권력과 이 세상에서의 성공이 최우선시면요, 그 위치에 가면 누구 하나 거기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뭐 재벌에게 또 정치인들에게 그것이 최고의 가치로 느껴진다면 더 이상 이제 꿈을 이루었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왕으로서의 위치에서 바른 임무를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하는 그 어머니의 마음이 저희 오늘 본문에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예. 먼저 3절을 보니까 이런 당부를 합니다. 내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그런 거예요. 왕이 여자에게 빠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목회자들에게도 말하는 것이 뭐 돈, 여자, 또 권력인가요? 이 세 개만 그 이겨내도 성공한 목회라고 할 정도로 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삼손과 같은 사람은 여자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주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뻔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아니 오늘 르무엘 왕에게 어머니가 하는 말이 이 말하는 거예요. 여자를 조심하라고. 그러니까 뭐 여자를 비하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 왕이 거기에 빠지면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4절을 보니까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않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마땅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두 번 반복합니다. 이것은 그만큼 중요한 얘기라는 거예요. 예, 쉽게 말하면 르무엘 왕에게 어머니가 하는 말이 야, 술 먹지 마, 그 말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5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술을 마시다가, 이걸 봐야죠. 예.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굳게 할까 두려우니라 라고 말해요. 이걸 다른 번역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술을 마시면 법을 잊어버리고 억눌린 사람들에게 판결을 불리하게 내릴까 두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 먹지 말라는데 술을 먹지 말라라는 이유는 그 법을 잊어버리고 사리 판단을 흐리게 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잠언만 봐도 이 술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뭐 잠언 21장 1절, 23장 19절에서 21절, 29절에서 35절, 뭐 이사야서 28장, 뭐 이외에도 뭐 수많은 성경에서 독주를 마시지 말라, 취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취하지 말라고, 아유 그래 술 한 잔만 해야지 뭐, 그래요 약주로 먹어야지 뭐, 그렇게 해서 그냥 한 모금 먹고 끝난 사람 있긴 있겠지만 거의 없습니다. 술 되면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부어라 마셔라, 한 잔이 아니라 한 병, 뭐 한 말, 두 말 말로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은 적당히 마셔라라고 하는 개념보다도 오늘 성경에서는 술을 절대 먹으면 안 된다라고 어머니가 아들 왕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사실은 맞는 말입니다. 아니, 술이 우리 흔히 얘기하는 대로 몸에 좋은 걸 수도 있고 몸에 도움이 되는 걸 수도 있다라면, 그러면 저도 한번 좀 이렇게 술도 좀 먹으면서 목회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원리고 그런 이치라면, 아유 목사님 건강을 위해서 이거 약주 좀 드셔요. 이거 주무실 때 한 잔씩 드셔요. 그러면 좋은 건 아니겠어요? 그런데요, 그게 건강에 유익이 될 수 있다고 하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사리 판단을 못합니다. 세상의 법도 잊어버리는데 술 취하고 술로 인해 하나님의 법은 뭐 어떻겠습니까? 세상의 법과 윤리도 잃어버리는 술 취함인데 하나님의 법을 잃어버리는 건 순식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술을 먹지 말라는 거지. 예, 예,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예. 또 다른 거 있겠죠. 뭐 하나님 거룩한 성전을 관리하지 못하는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어찌됐건 간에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농촌이 됐건 시골이 됐건 도시가 됐건 사회생활이나 뭐 일상생활 할 때 술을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하지만 성경은 얘기하는 거예요. 술 마시지 말라. 그것이 너희의 사리 판단을 안 좋게 할 것이다. 그렇게 할 거기 때문에 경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들에게 오죽했으면 이런 말까지 했겠습니까? 예. 그러면서 6절과 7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라는 거예요. <laughs> 이게 좀 말이 좀 약간 억셉니다. 독한 술은 죽을 사람에게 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포도주는 마음이 아픈 사람에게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술이 여러 가지 장점이랄까요? 도움을 주는 거라 할까요? 그런 것들이 몇 개 있긴 있어요. 이게 포도주, 슬픔에 처한 사람에게 술을 주라. 이것은 슬픔을 술로 잊게 해라라는 거예요. 차라리 이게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네가 먹지 말고 차라리 네가 먹을 술을 그렇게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자들을 돌보는 데 쓸 수 있으면 쓰라는 거예요. 예. 이걸 제가 깊이 더 이야기 하기는 좀 그렇고요. 어찌됐건 간에 술은 이런 아픔을 갖고 있는 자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것이긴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그렇게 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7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게 됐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술 먹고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예. 네가 먹고 마셔서 그렇게 사리 분별을 못하는 거 못하지 말고 그것을 차라리 고통받고 있는 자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수 있으면 위로할 수 있게 하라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생각하고 있어요. 생각하기를 여러분 정말 힘들면 아닙니다. 더 이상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힘들면 술 드시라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술이 그만큼 왕에게 있어서 사리 분별을 할 수 없는 역할을 하게 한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8절과 9절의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왕의 삶을 살 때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약한 자들을 돌보라는 거예요. 어머니가 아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약한 자, 또한 여러 가지 법의 테두리에서 도움을 받지 못하는 자. 어찌 보면 이게 뭐 그 잠언에서 나올 게 아니라 이 시대의 왕에게, 대통령에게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뭐 지도자에게 하는 말이고요. 법의 어떠한 적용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돌보고, 또한 법의 우리가 사각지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품어줄 수 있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도자는 약한 자, 부족한 자, 소외받는 자, 연약한 이웃을 돌보는 데에 집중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삶에 또 우리는 이제 대선이 다음 내년에 있다고 하는데 대선을 볼 때에도 우리 여러 가지 조건을 보고 이제 우리가 투표를 하시겠지만 우리의 삶에 약한 자, 연약한 자들이 돌볼 수 있는 왕이 되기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잠언을 통해서 우리가 좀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예. 자기의 권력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경제, 먹고 사는 어떤 일도 해결해야겠지만 그것보다도 이웃을, 연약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왕, 또한 이웃을 돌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된다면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는 거죠. 오늘 하나 살아가시면서 우리의 삶이 왕의 어머니가 왕에게 당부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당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로 살아가시기를 위해서 힘쓰시는 복된 한 날 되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무더위 가운데 참 힘드시고 피곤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 아이고 목사님, 아이고 먹고 살기도 힘들고 일하기도 힘든디 아이고 또 이것까지 또 다 해야 합니까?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바른 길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잘 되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잔소리와 같은 말씀을 이 아침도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 복을 누리시는 복된 한 날 되어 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